알겠습니다. 올린 엄지. 방금 작성한 내용을 한국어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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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케이 오토 드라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자동차, 방위산업 차량, 항공기술 그리고 미래의 이동성과 국가 안보를 이끄는 모든 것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항공 프로젝트 중 하나인 이천이십오 년형 KAI LAH, 즉 소형 무장헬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헬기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현대전 요구에 맞게 정밀하게 설계한 첨단 전투 헬기로 대한민국의 군사력을 강화하고 다목적 공중전투 플랫폼을 제공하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KAI LAH는 노후화된 헬기를 대체하고 효율적이면서도 강력한 전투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근접항공 지원부터 대전차 작전까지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으며 설계는 현대적이고 공격적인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텔스 성능, 기동성, 내구성이 강조된 이 기체는 대한민국이 외국 수입 의존도를 줄이고 세계적으로 경쟁할 수 있는 국산 헬기를 완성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KAI LAH 위 제원을 보면 소형임에도 강력한 성능을 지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트윈 터보샤프트 엔진이 탑재되어 속도와 상승률 모두 뛰어나며 다양한 지형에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삼백이십사 킬로미터, 작전 반경은 약 오백 킬로미터에 달해 전장에 신속하게 투입될 수 있고 장시간 임무도 가능하게 합니다. 최대 이륙 중량은 약 사, 구 톤으로 다양한 무장과 장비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무장은 이 헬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기수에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가 장착되어 정밀한 지상 공격이 가능하며 로켓포드와 대전차 유도미사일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대공 미사일도 통합 운용이 가능해 적 항공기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엘에이에이치는 단순한 근접 지원용이 아니라 다목적 전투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항전 장비 역시 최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화되어 다기능 디스플레이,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 고급 표적 탐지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빠르게 목표를 포착하고 교전할 수 있으며 야간 투시 장비와 적외선 센서 덕분에 주야간, 악천후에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가 탑재되어 적의 레이더나 미사일 위협을 회피하거나 교란할 수 있습니다. 기동성은 KAI LAH 위 또 다른 강점입니다. 저고도 비행이나 험준한 지형에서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어 근접전 상황에서 큰 우위를 제공합니다. 로터 설계와 공기역학적 구조는 악천후에도 안정적인 비행을 보장합니다. 전략적 측면에서 KAI LAH 개발은 대한민국의 중요한 도약입니다. 독자적 무장헬기를 보유함으로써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세계 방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해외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군사적 성취뿐 아니라 경제적 성과이기도 합니다.
항공우주 산업은 일자리 창출, 연구개발, 기술력 강화를 동시에 이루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군의 특수한 안보 환경에 맞게 최적화되었다는 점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산악지형, 도시지역, 해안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영될 수 있도록 설계와 시험이 이루어졌습니다. 대형 공격 헬기에 비해 크기가 작아 좁은 지역에도 투입이 가능해 신속 대응 작전에 적합합니다. 또한 LAH 개발에는 케이에이아이뿐만 아니라 국내 여러 방산 업체들이 함께 참여하여 항전 장비부터 무장 시스템까지 협력했습니다. 이로써 유지 보수와 향후 업그레이드 역시 국내 기술로 해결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KAI LAH는 단순한 무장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주국방과 첨단 군사 현대화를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지속적으로 기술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향후 무인화 혹은 에이아이 기반 자율 운용 버전으로 진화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미래 지향적 접근 덕분에 엘에이에이치는 오랫동안 전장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KAI LAH는 대한민국의 자부심, 기술 혁신, 전략적 독립을 상징하는 무장 헬기입니다. 최첨단 항전 장비, 강력한 무장, 다목적 성능을 갖춘 이 헬기는 대한민국을 지킬 뿐 아니라 세계 안보에도 기여할 수 있는 국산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에스케이 오토드라이브는 자동차와 방산, 항공 기술의 최신 리뷰와 미래 트렌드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계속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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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제가 여기에 에스이오 최적화용 제목, 설명, 키워드, 해시태그, disclaimer도 한국어로 같이 만들어 드릴까요?